순수하게 사회를 진화시키기 위해서 존재를 합니다. 그리고 사회가 변하면 기업이 변하고 업계가 변하고 개인이 변하는 이런 순서가 흘러가고 있거든요. 즉 여러 가지 형태가 같이 들어가야 돼요. 그것들에 대해서 그 경영학에서 이야기하는 것들이 있는데 전략적 변곡점이라고 합니다. 전략적 변곡점이 뭐냐? 이렇게 쭉 올라가다가 사람들 기존의 규칙이 싸그리 변할 때가 있어요. 대표적으로 지금 커리어를 망치는 방법 중에 하나가 기존의 레거시 인프라에 대한 공부를 집중해서 한다. 그렇게 할 때 그걸 지속하고 있으면 극적인 하락이 일어나고 반대로 그걸 빠르게 하면 극적인 성장이 일어납니다. 전략적 변곡점의 타이밍이 있는데 이걸 잘 이용해야 빠르게 성장하고 저 같은 경우는 업계의 전략적 변곡점을 잘 이용을 했습니다. 예를 들어 관제가 뜰 때는 관제를 했고 그 다음에 모의해킹을 뜰 때는 모의해킹을 했고 실제로 모바일 해킹을 국내에서 할 수 있는 건 저희 쪽밖에 없고 이제 보안 컨설팅이라는 compliance 부분에 대해서 뜨니까 이쪽 부분에 대해서 집중을 했습니다. 이라고 다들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 모임 같은 경우에는 연구소로 넘어가서 엣지 컴퓨팅 넘어갈 때 그때 전략적 변곡점을 가장 먼저 잡자. 사전에 준비된 사람이 되자. 이렇게 해서 기획이 된 겁니다. 왜냐하면 무조건 오는 그 영역들은 있거든요. 그것들이 이제 이 다음 클라우드 다음으로 나오는 엣지 컴퓨팅 그리고 혹은 그 전략적 변곡점이 예상했던 것과 다르게 나올 때도 어차피 기존에 있는 영역에서 달라지기 때문에 그거를 여러분들에게 배포하고 연락하는 역할을 하는 게 시장을 분석해주는 역할을 하는 게 제 역할입니다. 제가 하는 일은 기술적인 세부 분야는 여러분들이 파지만 그것들에 대해서 전략적 변곡점은 제가 주는 거고 제가 언제 한 번도 블록체인이라고 한 적 없거든요. 그거는 전략적 변곡점이 아니다. 기존의 사이드다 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블록체인에 대한 제외를 한 거예요. 물론 개인적으로는 컨셉 정도 파악을 하고 이게 쓸만한지 안 쓸만한지 볼 수는 있고 그 다음에 영어를 익히듯이 블록체인 회사에 대한 컨설팅 정도는 할 수 있으나 새로운 기회에 대한 도전 그리고 개인적인 커리어에 대한 희소성에 대한 도전 그러나 시장 전체를 싸그리 바꾸는 전략적 변곡점은 아니다. 전략적 변곡점과 그런 희소성의 차이는 뭐냐? 이 전략적 변곡점은 기존에 잘 되던 규칙이 싸그리 뒤집혀요. 그게 가장 큰 차이를 만듭니다. 전략적 변곡점이란 건 지금까지 해왔던 규칙들이 잘한다라던 규칙들이 싸그리 바뀌어요. 대표적으로 할 때 같은 경우에는 네트워크 troubleshooting 능력을 있는 사람들이 최고의 연봉자였거든요. 인프라에 대해서는 최고봉. 그런 사람들이 시스코에 들어갔어요. 그런데 지금 네트워크 troubleshooting에 대한 여러 가지 능력이 있다고 해봐야 그 사람들이 CCIE 있다고 해봐야 그 사람들 네 있으시네요. 이 정도 취급밖에 못 받습니다.
시대가 바뀌면은 한 분야에 대한 굉장한 매니악한 영역들이 전환이 됩니다. 근데 한국인들 특징이 그것들을 무언가 하나 장인처럼 깊게 파는 걸 되게 좋아해요. 근데 제가 지인 중에 실리콘밸리에서 800억 매출하는 형이 있는데 그 형이 그 말을 많이 해요. 한국인들 특징이 그런 식으로 기존에 있는 템플릿을 그대로 안 쓰고 템플릿의 테스트 기능까지 세세하게 살펴보는 그런 경향이 있다. 근데 그거는 여기에서는 취급을 안 한다. 그냥 개인적인 취미생활 같은 그런 영역이지 그거는 여기에서 취급을 안 한다. 그게 실리콘밸리 한국인의 차이거든요. 실리콘밸리는 그거 장점을 가지고 다른 또 희소성이나 다른 거랑 결합을 시켜요. 제가 예전부터 커리어 중에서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드 스킬에 대해서 제일 중요한 거는 인프라와 코딩을 같이 하는 거다. 그 말을 했거든요. 결국에는 그게 정답이라는 걸 지금 시점이 온 겁니다. 클라우드가 와도 결국에는 Go 파이썬을 쓸 줄 아는 사람, 이 사람들이 강점과 희소성을 같이 가진 거고, 지금 DevSecOps라는 트렌드 때문에 이제 보안에 관련된 내용들이 추가가 된 거예요. 전략적 변곡점에 대해서 예시를 좀 알려드리면 우리 일상생활에서 예시를 보는 게 더 편하니까, 제가 94년도 IMF 시기에 그때 은행들이 한창 망했던 시점이거든요. 근데 네트워크라는 개념이 B2B에 처음에 도입되던 시점이에요. 그러면 실제 소프트웨어랑 결합은 어떻게 이루어졌냐? 소프트웨어랑 결합이 이루어졌다는 거는 실제 사람들이 대중화돼서 쓰는 것들, ATM기가 도입이 됐습니다. 거의 이때가 ATM기 시작점이었거든요. 그리고 난 다음에 2010년도에 인터넷 뱅킹이 대중화되었습니다. 그때는 인터넷과 그 다음에 개인용 PC가 대중화되던 시점이었어요. 그래서 이 당시에는 디도스 문제도 있었지만 보안업계 거의 시작점, 보안 서비스 업계 시작점이라고 볼 수도 있고, 맨날 은행 전산망이 터졌어요. 그래가지고 그거 대응하는데 네트워크 그 troubleshooting을 해결할 수 있는 사람이 제일 중요했습니다. 그리고 2015년에 모바일 인터넷이 늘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거의 카카오가 공채를 시작했던 시점이기도 하고, 여러분 카카오뱅크가 지금 상장 어쩌고 저쩌고 하고 있지만은 실제로 시작한 건 2016년 정도밖에 안 됐습니다. 거의 토스도 뭐 이때쯤부터 제대로 부스트를 받아가지고 시작을 하기 시작했죠. 모바일이 주류가 되었어요. 그때부터. 저는 이때를 전략적 변곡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전략적 변곡점이라는 건 그 당시에는 정확히 몰라요. 살짝 뒤에 왔을 때 아, 이거 안 변하면 죽는구나, 그렇게 하는 거고, 제가 보통 이 업계에 대한 전략적 변곡점 부분에 대해서 봤을 때 전체적인 업계가 인프라 업계의 코딩을 요구하는 상황이 있었어요. 그때 제가 파이썬을 익히라고 다들 말을 했거든요. 어떤 언어가 제일 좋을까 했을 때 파이썬을 익히라고 다들 많이 말을 했고, 그때 실제로 실행한 사람은 사실은 보안관제로 일하고 있던 박준규 멘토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 박준규 멘토는 현재 KBS에 들어가 있죠. 3년차 때. 그 전략적 변곡점이 전체적으로 업계에 대한 변화를 봤을 때 개인적으로 살짝 적응해야 될 부분도 있지만 사회적으로 변화했을 때 개인적으로 적응해야 될 부분이 있는데, 아마 이 클라우드에 관련된 부분은 제가 볼 때 사회적으로 가장 큰 영향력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클라우드 다음 단계는 엣지 컴퓨팅 이런 것도 있지만 여러분들이 보는 데이터 사이언스나 아니면 JavaScript가 굉장히 늘어났다거나 그 다음에 이제 React나 뭐 이런 여러 가지 그 툴들이 늘어났고, 그 다음 Go 언어, 그 외 등등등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AI, data science, 뭐 JavaScript 이것들 전부 메인 중심의 클라우드가 대중화되면서 생겨난 현상입니다. 정확히는 스타트업의 창업 자체가 AWS의 영향력을 받아서 시작이 됐어요. 근데 그 힘이 이제 굉장히 커지고 이제 개인 단위로도 no-code tool이나 이런 것들이 전부 클라우드 기반의 경제로 먼저 시작이 되었기 때문에 이 앞단이 그게 클라우드 시작이 돼서 뒷단이 흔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이 전략적 변곡점에서 살짝 넘어선 상태가 아닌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당시에는 정말 인지를 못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지금 시점에서 변하지 않으면 굉장히 위험하다고 생각을 하고 전략적 변곡점에 대응하는 건 실제로 타이밍입니다. 그리고 언제나 바뀌지 않는다는 건 네트워크와 코딩을 같이 해야 된다. 이게 생산성이다. AI 아시는 분들도 결국에는 이래저래 수학이나 어쩌고저쩌고 해도 코드 레벨 단에서 애를 먹거든요. 그리고 이분들이 또 애를 먹는 거 하나. 데이터를 끌어오는 거 서버 통해서 끌어와야 되는데 네트워크 리눅스. 뿌리가 되는 기초에 대해서는 강조점은 아무리 중요하다고 말을 해도 절대 부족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틈이 있다면은 개인 취미로서 어떻게든 뿌리가 되는 기초 8가지를 익히기 위해서 노력을 하셔야 돼요. 자, 그럼 여러분들이 개인에 대한 커리어는 어떻게 진행이 되느냐? 생산 가치와 희소성을 같이 갖춰야 됩니다. 그 외에는 소프트 스킬이에요. 근데 기억을 하셔야 될 것, 생산 가치라 불리는 것들은 사실 강점에 속해요. Refactoring 같은 경우에는 강점에 속하는 내용들인데 희소성 같은 경우에는 자기가 새로운 영역과 결합을 한 거예요. 자, 김영욱 씨 같은 경우에는 모의해킹이죠. 그럼 일반적으로 클라우드에 대해서 공부하면 클라우드에 관련된 여기에 진단이나 모의해킹 목록이나 그런 것들에 대해서 공부해 볼 수 있어요. 그러면 클라우드는 강점을 가지고 있고 지금 모바일 모의해킹이나 희소성을 가지고 있지만은 클라우드 기반의 여러 가지 서비스를 어떻게 성공시키는지 거기에 관련된 보안적인 관점을 가지고 있으면은 그것들이 희소성이 되는 겁니다. 자기 영역과 결합을 시켜야 돼요. 없으면 스스로 만들어야 됩니다. 근데 대부분은 코딩과 인프라를 겹치면 거기서 나오는데 현재 시점에서는 보안은 주류에 속해 있기 때문에 정하윤 씨 같은 경우 취업할 때 보안은 만년 유망 직종이었어요. 근데 지금은 이미 주류가 됐습니다. 단지 주류가 한국에서 못 느껴지는 이유 자체는 미국에는 이미 수준이 올라가 있는데 한국의 보안 전문가 실력 수준은 상당히 낮은 편이에요. 전체적인 평균으로 봤을 때. 그 부분에 대해서 고려를 좀 해야 됩니다. 그래서 변곡점일 때는 여러분들이 아, 지금보다 더 잘해야지 이런 체인지를 하는 방식이 아니라 싸그리 transformation, 기존의 규칙이 흐트러지고 다시 뿌리가 되는 기초로 돌아와서 새로운 걸 재해석하고 새로운 걸 익혀야 된다. 그렇게 접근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것들이 생산 가치와 희소성이 됩니다. 왜? 대부분은 이 transformation 못해요. 체인지 정도나 할 수 있을 뿐이지 아예 안 하는 사람도 대부분이고. 그래서 규칙이 바뀌었다고 인지를 하셔야 됩니다. 이제부터는 인프라는 클라우드가 규칙입니다. 게임 같은 거 할 때 제가 롤을 좋아하는데 업데이트를 하는데 그냥 살짝 변화만 하면은 밸런스 조절만 하면 돼요. 그리고 자기가 그냥 뭘 할지 선택만 하면 돼요. 이건 선택의 문제입니다. 근데 메타가 바뀌는 경우가 있어요. 기존의 규칙이 싸그리 바뀌는 경우가 있어요. 이때는 선택을 하는 게 아니라 완전히 새롭게 익혀야 돼요. 이때 소용되는 건 결국 뭐? 기본기. 맵 리딩이라든지 미니언 먹는 거라든지 그 정도. 정말 로우 레벨만 적용되고 나머지 코딩과 인프라 결합시키는 다른 영역 합치고 난 다음에 제대로 들어가야 됩니다. 이 세 가지 영역. 한국에는 DevSecOps라고 하는데 외국에서 미국에서 테슬라나 이런 채용을 보면 걔네들은 DevSecOps라고 안 해요. SecDevOps라고 해요. DevSecOps는 뭐냐? 개발자가 서비스를 성공시키고 개발하기 편하도록 보안을 먼저 적용하고 그 다음에 인프라를 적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데브옵스 팀이나 이런 게 제일 뒷단에 들어가거든요. 원래 원칙은 요즘은 예전에는 데브옵스 팀을 만들고 보안팀을 적용했더니 그러고 나니까 너무 비효율적이더라. 근데 미국 같은 경우는 SecDevOps입니다. 공격하는 국가가 너무 많아. 지금은 거의 국가 지원의 해커들이 전 세계를 서로서로 공격하고 미국은 아예 공식적으로 첩보부대에 있던 방식을 버리고 사이버 보안 부대를 군대로 창성했을 정도의 시점입니다. 그래서 지금 국가 간의 경쟁 상태거든요. SecDevOps라고 합니다. 미국에는. 보안이 최우선이다. 애플 같은 경우도 핵심 가치를 simplify와 그 다음 개인정보 보호에 관련돼서 넣었을 정도로 중시되는 핵심 가치입니다. 글로벌 트렌드 자체가 이래요. 즉 보안에 대한 전략적 변곡점도 들어왔지만 그 핵심에서 우리는 클라우드라는 걸 항상 고려도 해야 돼요. 왜냐하면 우리는 결국 인프라에서 어떻게 바뀌는 걸 개발에 대한 적용, 보안에 대한 적용 이렇게 진행되기 때문에. 근데 왜 한국인들이 그렇게 잘 못 바꿨냐? 첫 번째, 대부분 회사를 다니다 보면 회사 밖에서 뭔 일이 일어나는지 잘 몰라요. 사실 회사 일만 하고 있으면은 지금 한 2, 3년 정도는 먹고 살거든요. 회사가 바꾼다 하면 스스로 저항이 되면 그때부터 자기가 직장인이 된 겁니다. 직업인이 아니라. 여러분들 취업시킬 때는 전부 직업인으로 취업을 시켰지만 이 중에서 스스로 직장인으로 바뀌는 사람들 꽤 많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해자, 성벽처럼 이렇게 보고 있는데 보안은 또 진입장벽이 상대적으로 높아요. 기존의 코딩이나 인프라를 알아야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기 때문에 그때 여기서 또 문제가 생깁니다. 보안에 대한 이 진입장벽이 해자가 되는 더 이상 on-premise에 대한 투자가 없을 겁니다. 그래서 이 클라우드 과정을 열기는 오래 걸렸지만 어떤 사람을 찾느냐에서 좀 오래 걸렸고 실제로 기획을 한 지는 1년이 넘었습니다. 여러분 기억을 하셔야 돼요. 한 가지 강점만 가지고 있으면 안 돼요. 무조건 우리는 refactoring 통해서 강점을 가르쳐줬지만은 콘솔을 통해서 보통 희소성을 가집니다. 그게 refactoring과 그 다음에 콘솔리의 차이예요. 그래서 강점과 희소성을 항상 가지고 그 다음부터는 소프트 스킬입니다. 여기서 소프트 스킬은 영어도 표현하는 것도 있지만 제일 중요한 게 글 쓰는 능력이에요. 뭐 지금 여기서 시대의 전략적 변곡점이 또 하나 있어요. 사회적 전략적 변곡점. 가상현실은 실제로 적용이 될지 안 될지는 아직까지는 의문입니다. 물론 그것들 자체가 업계 하나의 특정으로 봤을 때는 또 다름의 장점이 있을 거예요. 근데 지금 현재 가장 많이 쓰는 전략적 변곡점은 low contact 시스템, 재택근무 시스템에 가장 영향이 클 거예요. 이제 출근을 하는 시스템이 아니라. 왜 그러냐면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 코로나 이유도 있지만은 앞으로는 여러분들 글로벌과 같이 일해야 됩니다. 사업들은 전부 글로벌 사업들이에요. 그리고 세 번째, 북미 같은 경우에는 온도가 50도씩 올라가거든요. 절대 사람이 오가면서 걸어 다닐 수가 없어요. 앞으로 점점 더 더워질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봤을 때 점점점 low contact 시스템을 진행하고 땅값이 올라가면은 자연스럽게 그 사무실도 규모를 축소하는 게 낫습니다. 그리고 이건 사전에 이미 검증된 방식이에요. GitHub에서 이미 이걸 진행을 했기 때문에 여러 가지 플랫폼 노동이나 그런 건 경제적인 측면이니까 제외한다 하더라도 그럼 이 low contact 시스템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 글 쓰는 겁니다. 아마존이 글로벌로 일하는 방식도 그렇지만 실리콘밸리 회사들 대부분은 문장력이 떨어지면 받지 않아요. 요즘 10대 어린 친구들 같은 경우는 문장력이 굉장히 떨어지는 경우가 많잖아요. 근데 그런 친구들은 스타트업에서 좀 월급을 많이 주는 스타트업에 이러는 데서 그걸 하나하나 babysitting을 시킬 수가 없어요. 평소에 비즈니스 글쓰기에 대해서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두괄식으로 글을 쓰고 그 다음에 짧게 핵심만 간추리는 능력. 반대로 이제 문학적인 글쓰기 능력은 일상생활에서 사용을 하시면 돼요. 오히려 사람들과 만날 때 두괄식으로 이야기하고 문제 해결자처럼 접근하면 오히려 인간관계에서는 오히려 안 좋게 적용하거든요. 오히려 그러나 일을 할 때는 두괄식으로 글을 쓰고 문장력을 신경을 많이 쓰셔야 됩니다. 문제 해결점. 자, 그럼 여러분들 처음 직업이 실제로 나중에 직업까지 넘어가지 않아요. Transformation이라는 건 뭐냐? 분야 파괴와 영역 파괴가 일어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클라우드를 통해서 새로운 기회를 잡을 때 장기적인 비전이 내가 창업가 혹은 C레벨급이다 라고 했을 때 중간에 가는 커리어라는 거는 개개인별로 살짝살짝 거쳐가는 원피스를 찾아가는 중간 섬 같은 입장입니다. 이 항로를 따라가다 보니까 큰 비전은 저거야. 근데 따라가다 보니까 여기 섬 하나 있네. 여기서 잠깐 연봉을 올릴 기회가 있으면 올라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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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예요. 제가 아는 지인분들 중에 처음에 10년 전에 개발자로 시작했는데 대부분 외주로 앱을 개발하니까 이 앱이 실제로 경영에 효과가 있나? 진짜 잘 팔리나? 그래서 3년 차쯤 될 때부터 그 당시 데이터 분석이 유행할 때도 아닌데 데이터 분석을 찾아가지고 비즈니스적으로 한번 검증을 해봤어요. 전부. 거의 사기를 당하고 있구나. 그분이 이제 야놀자에 들어가서 그걸 똑같이 하셔가지고 야놀자 CMO가 되시고 지금은 창업을 하셨어요. 개발자로 시작을 했지만은 데이터 분석으로 넘어가가지고 기술을 했지만 사람들이 실제로 이해할 수 있게끔 비즈니스까지 결합을 시킨, 이건 소프트 스킬이거든요. 하드 스킬 두 개를 심화를 시켜가지고 소프트 스킬이랑 같이 결합을 시키니까 CMO가 되었어요. 그리고 자기만의 창업이 되었습니다. 이건 먼 비전을 통해서 나아갈 때 각각의 영역이 다른 거예요. 여러분들은 직업이라는 속성에 대해서는 그것들이 스스로 다 달라질 수 있는 겁니다. 보안 하나만 해도 괜찮은데 보안 아니라 인프라나 개발자나 CTO 영역으로 넘어갈 수도 있어요. 굳이 하나만 고집할 필요는 없습니다. 자기 transformation을 잘 하셔야 돼요. 그러나 대부분의 아시아인 특징은 체인지만 하려고 해요. 이러면 그냥 장인이 됩니다. 근데 IT에서는 장인으로 살아가는 게 굉장히 안 좋아요. 보안을 한다 하더라도 생산가치와 희소성은 핵심이지만은 그것들이 한 가지 직업의 형태가 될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형우 씨 같은 경우는 모바일 해킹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거기서 좀 더 개발 영역을 확장시키고 개발자가 될 수도 있어요.
아니면 테크니션으로 될 수도 있고. 자, 실제로 제 그 모바일 해킹을 전문적으로 판, 갑자기 이름이 기억 안 나. NHN 모바일 연구소인데 지금 거의 개발자처럼 되었어요. 그래서 개발 능력이랑 모바일 해킹 능력이 같이 결합이 됩니다. 자, 일단 지금 당장 해야 될 거 조언해드리면 파이썬과 Go 이 언어 두 개를 무조건 파세요. 인프라 영역 하시는 분들. 그래서 이걸로 스크립트 깔 정도는 하셔야 됩니다. 클라우드를 같이 하시면서. 그리고 벤더를 익히지 말고 클라우드 자체를 익히셔야 됩니다. 이 다음에 전략적 변곡점 전체적으로 업계 전체적으로 볼 줄 알아야 돼요. 근데 예전에는 시스코 장비 하나 하면은 이제 그거만 파면 된다 그렇게 접근했는데 사실 결국에는 남은 건 네트워크밖에 없어요. 네트워크 기본 이론은 refactoring에서 배웠던 네트워크 기본 이론과 그 다음에 VPN이 무슨 역할을 하는지 뭐 장비들에 대한 관련된 영역 그것들만 안 바뀌었습니다. 결국 기존에 대한 개념들만 안 바뀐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클라우드 공부하라고 하면 AWS만 공부해 이런 식으로 하거든요. AWS는 지금 현재 회사를 일을 하는데 실제로 필요한 거고 클라우드 자체를 전체적으로 공부하는 그런 입장이 되셔야 됩니다. 물론 그게 AWS나 쿠버네티스를 공부하지 말라는 건 아니에요. 근데 그걸 컨셉을 이해하고 어느 정도 사용할 수 있고 세팅할 수 있는 정도로 하는 거지 그거 자체를 깊게 파고들고 매니악하게 하는 우리는 연구원이 아닙니다. 어차피 필요한 공개 자료는 인터넷에 공유가 돼 있고 우리가 실제로 어느 정도 매니악한 정도까지 필요로 할 때는 어떻게 인맥과 그 다음에 자기가 한 기본 능력에 대해서 기준점을 맞춰서 진행을 해야 돼요. 그리고 그런 troubleshooting이 개인 한 명에게 어차피 주어지지도 않습니다. 왜냐하면 항시 대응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드는 게 비즈니스의 목적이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대부분 경영에 대한 관점이 상당히 늦는데 비즈니스 관점을 갖춰야 됩니다. 일단 그것들의 첫 발은 자기 생각이 정리가 돼야 돼요. 이걸 글로 쓸 줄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로우 컨택 시스템에 대해서 영역도 고려하면 특히나 글로 소통하는 능력은 이메일이나 아니면 문서로 소통하는 능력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전 세계 공대생의 공통점은 글을 못 쓰는 문장력이 굉장히 커요. 이걸 신경을 많이 써야 됩니다. 실제로 이 부분 최종적으로 우리는 결국에 트레이닝을 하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education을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지식이 이렇습니다 이렇게 전달하는 게 아니라 이걸 어떻게 활용할지 그 활용법에 대해서 항상 고민하고 지금 그게 버전 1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one page 문서로 과제를 낼 테고 이 과제를 제출하시는 게 조건인데 토요일 일요일 구분 없이 어떤 이메일이든 마음에 드는 이메일 랜덤으로 하나 적으셔서 항상 피드백을 받으십시오. 그래서 여기에서 피드백을 적극적으로 줄 수 있으면은 됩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건 모두에게 도움이 되겠다 할 때 그 피드백은 전체 메일로 뿌리시면 돼요. 단지 그 초안을 작성하는 거에 대해서는 공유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어떤 사람들에게 피드백을 받아서 최종 초안이 나왔는지 자기가 할 수 있는 만큼만 하십시오. 어차피 부족하기 때문에 진행하는 거고 이후 연구소를 통해서 연구하면서 싫어도 그냥 성장하게끔 할 겁니다. 어차피 이건 지금 개념이 만들어지고 있는 시장이기 때문에 계속 바꾸셔야 돼요. 근데 여기서 기억을 하셔야 될 건 클라우드 같은 경우 굉장히 중요한 게 뭐냐면 비용을 아끼는 겁니다. 그 비용에 대해서 비즈니스 의사결정이 가능해야 돼요. 앞으로 이제 확장을 할 때 비용이 on-premise보다 적게 든다든지 그런 것들에 대한 결정을 하셔야 됩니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 고려를 할 수 있는 사람이 되셔야 여러분들이 C레벨급 사람이 될 수가 있어요. 안 그러면 그냥 엔지니어에서 끝나요, 인생이. 마지막으로 조언을 드리고 싶은 거는 여러분들 커리어 개개인은 사업입니다. 이거는 그냥 개인 사업자예요. 지금은 직업 시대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개개인이 모두 다 그냥 하나의 사업을 하고 있는 거예요. 단지 플랫폼 노동을 하듯이 내가 유튜버를 하듯이 특정 회사의 프로젝트에 나는 이 역량이 있어 해서 광고비 받듯이 그 광고를 받아서 이 일을 수행하는 거랑 비슷합니다. 그래서 직장인 마인드를 지금 가지시면 안 돼요. 무조건 직업인 마인드를 가지셔야 돼요. 새로운 사업 기회를 계속 찾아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분야도 계속 파기해야 되고, 예를 들어 말이죠. 연기를 하는 처음에는 가수를 시작했어요. 근데 예능, 영화, 드라마로 계속 확장하잖아요. 반대로 또 이제 연기를 하시는 분이 영화 배우로만 계속 고집을 하다가 뭐 OTT, 아예 블록버스터 영화만 나는 출연하고 싶은데 OTT나 웹드라마나 이런 거에 새로운 뉴미디어에 대한 변화를 소홀히 하면 전략적 변곡점을 무시하는 상태가 돼서 점점점 위치가 내려갑니다. 가수 같은 경우도 요즘은 한 2주 정도 활동하고 다음 곡 작업을 하거든요. 왜 그러냐면은 지금은 화면에 조금이라도 안 비치면은 금방 잊어버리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래서 어떻게 해요? 전부 브이로그를 한다든지 계속 실시간으로 소통하려고 노력을 하잖아요. 예능도 계속 나오고. 그런 식으로 자기 커리어, 자기네 생산 가치와 희소성을 계속 만들어 가야 됩니다. 그 커리어 중에 하나가 잠깐 예능에 나올 수도 있고 영화도 나올 수도 있고 드라마도 나올 수 있지만 내 메인 속성은 뭐 보안일 수도 있죠. 나는 항상 보안을 최중시해가지고 그 다음 비즈니스 연속성이 있도록 이 프로그램 성공을 위해서, 우리 같은 경우에는 프로젝트 성공이죠. 프로젝트 성공을 위해서, 사업의 성공을 위해서, 서비스의 성공을 위해서 진행을 한다. 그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 것들에 대해서 계속 도전하는 것들이 더 중요해질 거예요. 비즈니스적으로 도전을 하세요. 기술적으로 도전하면 어깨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현재 이제 IT 업계에는 세 가지 타입이 있어요. 정말 좋은 제품이나 서비스를 만들고 싶은 개발자 및 엔지니어. 이거는 뭐 비즈니스를 성공시키는 사람이 돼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 첫 발은 무조건 문장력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요구하는 건 one page예요. 원래 회의나 큰 프로젝트 하는 건 6페이지 정도 되는데 이거 제대로 작성하는 데는 한 뭐 심한 경우 2달 정도 걸리거든요. 저 같은 경우 새로 시작할 HR 사업에 대한 회의 규칙을 정하는 데만 해도 그게 두 명이서 cross check를 하면서 한 달 반 정도 걸렸어요. 그리고 거기에 관련된 공개 정보 정도는 다 파악을 해야 돼요. 제가 언제나 여러분들에게 리팩토리에서 검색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데이터 cross checking을 시키는 이유 자체는 공개 정보는 무조건 파악을 해야 된다는 뜻입니다. 그 정보가 제대로 쓸만한지 검증을 해야 돼요. 그 정도도 안 하면은 뭐 나태한 거예요. 자, 두 번째, 기술이 그냥 공부하고 싶은 사람이 있어요. 이런 사람들은 회사의 돈을 아끼지 않습니다. 매니악한 기술만 계속 파는 사람들. 사실 해커들이 시장성 없는 기술 같은 거 파는 경우가 많은데 그거는 일종의 그 사회공헌 형태로 zero-day나 뭐 그런 형태로 할 수는 있어요. 근데 개인 단위의 사업이고 그리고 그런 것들을 또 한 특정 vendor 형식에 얽매이게 되면 vendor는 그걸 시장 생각하고 만든 게 아니라 테스트 기능형처럼 만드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렇게 매니악하게 파는 거는 우리 쪽에 맞지 않습니다. 연구원으로만 쓸만할지 모르겠지만 사실 연구원도 그 정도까지 하진 않아요. 인류사 영역에 대해서 집중을 하는 거지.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아예 transformation을 안 합니다. 정확히는 change도 안 해요. 그냥 공부를 안 해요. 한 70%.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공부를 하시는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일단 70% 위에는 있는 겁니다. 그 부분을 잘 생각을 하시면은 좀 나름의 자신감을 가지지 않을까. 자, 그럼 개인 사업이라고 했을 때 커리어가 여러분들 이제부터 무조건 ownership 정도를 생각해야 됩니다. 자기는 이제 오너다. 책임제라는 게 무슨 뜻이냐면 자기가 큰 목표를 위해서 내려오면 거기에 관련돼서 자기가 어떤 일을 해야 할지 알아서 진행을 하는 거거든요. 그게 지금 현재 칸반보드 시스템이에요. 여러분들의 속성을 명확히 그 일을 할 때 그 프로젝트의 성공에 대해서 기준점을 명확히 하셔야 돼요. 서비스나 제품을 만드는데 비즈니스를 돕는 사람, 큰 비전에 맞춰서 우선순위를 스스로 정하고 스스로 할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이 tech leader나 C-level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tech leader를 목표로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트레이닝을 할 때는 비즈니스 결과를 낼 수 있는 그런 역량에 대한 support, 그중에서 이제 soft skill에서 이제 예전에는 프레젠테이션을 중시했지만은 지금은 low contact 시스템이기 때문에 글쓰기를 더 중시하는 시스템으로 앞으로 점차 바뀌어 갈 겁니다.
이상 여기까지 진행을 하고 궁금하신 점을 질문해 주시겠어요? 각각? 없으면 제가 질문합니다. 일반적인 전자신문 같은 경우는 일반인이 대상이잖아요. 그래서 그 내용이 달라지게 됩니다.